저는 저축을 한다는 거는 그건 것 같아요.
음.
내가 준비 기간.
음.
예를 들어서 저도 저축을 해요. 저축을 일 년 동안 예를 들어서 한단 말이에요. 뭐 이자율이 어, 적금 기준으로 예금 이자율 말고 적금이니까 일 퍼센트 이상이 나와, 일 점 오 퍼센트 정도가 나와요. 그럼 그 적금을 넣잖아요. 그럼 적금을 넣으면은 그런 얘기를, 너 적금 왜 넣냐? 그거 해서 일 점 오 퍼센트 나오는데. 근데 이런 거죠.
아.
내가 십이 개월 동안 한 달에 한 번씩 넣는 거예요. 근데 십이 개월 동안 아직도 일 점 오 퍼센트 이상의 투자 기회를 내가 못 배웠어. 아니면 못 발견했어.
음.
그러면 그때 이 일 점 오 퍼센트에 일 점 오 퍼센트라고 써 있는데 실제로 세금 떼고 그다음에 나중에 들어, 달에 들어간 거는 이자가 연간 이자가 다 붙는 게 아니기 때문에 훨씬 딱 받아보면은 뭐 영 점 칠 퍼센트 이렇게밖에 안 돼요.
음.
그럼 그 푼돈 받으면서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. 아, 내가 일 년 동안 공부를 너무 안 했구나. 공부를 안 한 대가는 영 점 칠 퍼센트의 이자구나. 내가 이거를 저축을 하는 동안에 이 돈에 맞는 투자처를 내가 왜 발견을 못했을까? 그 기간인 거죠.
음.
노, 돈을 놀리느니 넣어놓는 거지.
음.
그리고 이게 좋은 게 뭐냐면 지금은 이자가 너무 낮기 때문에 투자처를 어느 순간에 아, 이거는 이렇게 하면은 각이 나오는데 이거를 느끼는 순간 그냥 깨도 돼요. 이제는. 그 어차피 만기까지 가져가봤자 이자도 없는 거.
음.
근데 만기까지 가져가려고 저축을 하는 게 아니라 만기 안에 깨려고 저축을 하는 거죠.
이야, 이거 되게 새로운 또 발견.
아, 그, <laughs> 근데 지금은 그렇게 이용하는 수밖에 없어요.
<laughs> 음.
그래서 저는 그래서 저축을 해요. 이거를 모으다가 모으다가 내가 미처 투자를 못하면 만기가 돼버리는 거죠. 아, 씨, 만기가 됐어.
음. 이때까지 내가 뭘 했냐고.
내가 뭘 했냐고 지금까지.
아하. 아하.
이걸 깼어야 되는데 왜 못 깼을까? 그 투자처를 발견을 못했고 그만큼 공부를 하지 않은 거고 내가 그만큼 기회를 찾으려고 움직이지 않은 거구나.
아. 이야. 어.
그거의 대가가 이 영 점 칠 퍼센트의 이자구나. 그런 생각을 하는 거죠. 그래서 저는 저축이라는 거의 관점을 결국은 투자, 저축 이꼴 투자가 돼야 된다고 생각해요. 그래서 사실상 그 은행에 들어간 돈은 결국 누군가의 투자 자금으로 쓰이게 돼요. 그렇죠? 내가 발견하지 못한 투자 기회가 누군가는 투자 기회로 이 내가 넣은 돈을 당연히 뭐 승수 효과가 있어서 그 돈 자체가 나가는 건 아니지만 어떤 누군가는 이것을 가지고 투자의 기회로 해서 더 많은 수익률을 올린다는 거죠.
음. 음.
그게 은행이 지금 존속하고 있는 이유고 그 예대가 있기 때문에 은행에선 계속 이익률이 계속 나오는 거 아니에요.
음.
성장이 정, 정체됐지만. 그러니까 현상적으로 봤을 때 우리가 저축한다는 행위는 투자를 준비한다는 것과 다를 바가 없고 좀 더 극단적으로 얘기하면 저축 자체가 투자다. 이렇게 얘기를 하고 싶은 거죠.
음.